안녕하세요, 보이유튜브의 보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주왕산, 주왕산, 주왕산 국립공원은 설악산, 월출산과 더불어 우리나라 삼 대 암산 중에 하나이며 특히 주왕계곡은 기암 괴석과 다양한 색, 식생이 분포되어 있는 봄에 신록이, 가을에는 단풍이 매우 아름다운 영남
<laughs> 보이나요?
제일의 명산입니다.
아, 네.
<laughs> 네, 그리고 그리고 여기만 경치가 좋은 게 아닙니다. 그리고 경치를 보여드리도록 카메라맨 여기 경치, 경치, 경치!
네. 경치.
와우! 그, 이제 그리고 더 멋진 view가 있는데요.
네.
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도 왔습니다. 여기 와, 이거는 저거는 약간 돌이 이렇게 하고, 네, 제가 편집을 할 건데요. 일단 저, 제가 편집을 한 부분, 네, 여기가 눈알같이 생겼습니다.
음.
그쵸? 어, 잠시 안 보이네요. 여기가라니요. 편집도 못하겠네, 안 보여가지고. 네, 네, 여기가 눈알같이 생겼습니다. 여기요.
여기, 여기? 음.
와.
알겠습니다.
네, 그리고요.
네.
원래 산들은 흙이라, 흙이나 그 나무로 되어 있는데 다 돌이라서 산이 못 자라요.
오, 맞아요. 네, 여기까지 하고요.
네, 네.
또, 점프.
어, 네, 또 할 거니까 또 점프해도.
네.
어, 여기까지 왔네.
<laughs>
네, 여기 나무가 있는데요. 이 나무가지를 잘라서 여기 눈이 오는, 어, 여기 낙석이 떨어지지 말라고 하는, 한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몰라요. 또 이동해야겠죠? 어, 잠시만.
뛰지 마세요. 그냥 그러면 끊을게요.
저기서 이동하자. 어, 잠시만요.
아.
어, 저기서 이동할게요.
네, 시작.
네. 네. 왔는데요. 여기 주왕굴입니다.
어, 아닌데요. <laughs> 주왕굴은 저기, 아, 가지 않고 왔어요, 그냥.
네.
네. 저기 또 바위.
네, 그리고 저, 제가 꼭대기 가면 앵무새 사주기로 했습니다.
음.
그래서 앵무새를 살 겁니다.
<gasps>
네, 앵무새. 아니, 앵무새 진짜 앵무새 말고 그 따라하는 앵무새가 있습니다. 제 말만 따라하더라고요.
<laughs>
물 마실 사람?
끝, 끝, 마무리.
네, 그럼 지금까지 보여주세요. 보여주세요. 그럼 안녕. 안녕.